한 번쯤 영양제 드시면서 이렇게 섞어 먹어도 괜찮을까 생각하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베타카로틴 성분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흡연자가 섭취하면 폐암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일반인들이 얼마나 알까요? 영양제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광고를 통해 판매되는 영양제 가격의 칠십 퍼센트가 광고비란 걸 아시나요? 피티피, 플라스틱통, 과대포장, 유통비 등을 빼면 원재료비는 과연 얼마나 들어갈까요? 더이로운과 제조사는 모든 거품을 빼고 품질과 가격 집중하는 구조를 만들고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 약사 분석과 검토를 더해 개인 맞춤형을 실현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경험한 더이로운 앱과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더이로운 앱을 아이오에스 또는 안드로이드에서 다운로드하고 가입을 진행합니다. 가입 후에는 나의 약사 찾기 또는 가까운 약국 찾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약사 찾기를 선택하면 건강정보를 입력하거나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설문을 진행한 후 약사에게 진단 신청을 하면 완료됩니다. 진단 신청 후에는 내 정보, 진단 내역 보기에서 약사의 검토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토가 완료되면 진단 내역, 진단 결과 다시 보기, 건기식 추천에서 추천된 건강기능식품을 확인하고 결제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강남역 부근에 위치한 강남 해피약국을 방문하여 제품을 수령하였습니다. 강남 해피약국은 약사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믿고 안전하게 영양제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더이로운 앱을 이용하면 약사의 전문적인 조언을 받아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수 있고 가까운 약국에서 제품을 수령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더이로운 앱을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산균 제품은 아닌데 유산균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도움이 좀 되긴 할 거예요. 설사 잦은 거에. 이걸로 안 되면 좀 더 높은 고함량 유산균을 좀.
상담 후 맞춤 영양제는 이렇게 포장해 주십니다. 마치 종합병원 약국에서 저를 위해 꼼꼼하게 조제해 준 느낌인데요. 처방받은 영양제를 보니 운동도 병행하면 아주 건강해질 것 같아서 보기만 해도 힘이 납니다. 잘 챙겨 먹겠습니다.